존경하고 사랑하는 강화 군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2021년 신축년 새해에도 군민 모두 더욱 행복하고 모든 소망이 이루어지는 풍요로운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는 이번 설 명절에도 예외 없이 적용되고 있습니다. 직계가족의 경우에도 거주지를 달리하는 경우에는 5인 이상 모임을 가질 수 없다고 합니다. 민족 최대의 설 명절이지만 지난 추석에 이어 이번에도 가족, 친지분들과 함께 하기가 어렵게 되어 정말 매우 안타깝고 송구스러운 마음입니다. 사랑하는 강화군민 여러분, 온 가족이 모여 따뜻한 정을 나눌 수 있는 설 명절이어야 하지만 이번 명절만큼은 가족들과의 만남은 잠시 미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명절 기간에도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두기는 필수적입니다. 우리 모두 함께하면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올해에도 오직 강화 군민의 안전만을 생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